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 오, 사, 삼, 이, 일.
윈스 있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리야?
A 거점을
애쉬다. 애쉬 솔저. 라인 나왔다. 윈스 빼고 라인. 위도. 오 빼고 위도지. 애쉬 빼고 위도. 솔저는 그대로. 겐지 공고 차야?
공개 들어가요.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빨리 안 돼, 앞에.
나 줘볼래? 줘봐 줘봐.
오른쪽에 저거.
나이스 겐지.
나이스. 아, 나.
다탄에
이거 주방 팔아주세요. 주방 팔아.
오케이, 이번에 주방 팔아.
빵 팔아.
주방 무조건 할게요. 자탄 무조건.
주방 아껴, 주방 아껴봐. 얘들도 자탄 있어요, 뽕하고.
이거 윈스 나 있는 거 신성으로 덮어줘도 돼. 자탄 이거 좀 천천히 써봐요. 상대 한 명 없어서.
자령 앞인데?
게임 길게 끄면 이기거든? 파밍만 해봐요. 이거 거점 쪽으로 뺀 다음에 자탄 팔아 걸어도 돼. 최대한 길게 가지고. 어차피 이기니까. 아 이거 상대도 자탄 있다. 우리가 먼저 걸자. 왼쪽 리퍼.
왼쪽 리퍼 리스,
걸어줄래?
리평
주방,
뒤에 리퍼, 뒤에
라인
아 주방 돌면 걸어줘.
리퍼.
아 주방 자탄까지.
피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밀어줘.
빼면서 빼면서.
랠리 빠져줘.
어.
빠져, 빠져, 빠져. 막히게 하지 말고. 어, 빠져야 되는데.
리퍼 필. 라인 필.
아, 윈스 잡아볼래? 윈스, 윈스, 시프트 씹었어.
아, 존나 아파.
야, 나 살려줘.
나이스. 어, 아나 형, 나는 바로 떴네? 레전드. 콜하면 좋아, 나.
뭐야, 리퍼.
리퍼 두 대. 앞에 빼야 돼.
줘볼래, 그냥? 줘봐, 줘봐.
민수원.
줘봐, 줘봐.
민수원이야, 왼쪽에.
라인 봐봐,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야, 왜 안 비어, 씨.
이거
전부, 전부 때가 비네?
윈스턴 빼지 그냥. 리퍼 있죠 리퍼 있죠. 어, 나 힐 밴이다.
미스가 났네.
자탄, 이거 자탄 화물 있는 거 지금 약간 위에서 숨을 수 있는 거 먼저 박아줘.
오.
지금 지금 박아도 돼.
아, 나 좋은데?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앞으로 나와서 박아줄래?
자리 없어, 자리 지금 있어, 자리 여기 자리 regroup해서 오고 있잖아.
가라 없다. 일단.
우리 아타 어디, 아타 어디야?
아, 좋아 돼?
짤짤짤.
홈 콜이야.
일단 나 살긴 살거든.
리퍼, 리퍼 뒤에, 뒤에 온다.
이거 커브에서 한 번 더 돌면?
순간이동 탔어.
이번 커브 돌고 다음 커브에서 걸어줘.
리퍼, 리퍼 도시? 리퍼 도시?
빠지면서 빠지면서. 걸랄 때 걸어줘. 지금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나이스.
리퍼 뒤에 있어.
리퍼 뒤에 있다, 얘들아.
리퍼 뒤에 있어.
리퍼 뒤에, 리퍼 뒤에.
한필.
어이?
최대 효율로 작전 수행
디바 넣었는데? 윈디 뭐야?
나이스.
아, 구조합이다, 구조합. 구세대 조합. 솔저피. 나이스. 랠리 빠지고.
나이스.
여기 오른쪽에 디바 혼자.
디바 잤다. 아, 안 잤다.
리퍼피. 뒤에 리퍼 있는데?
뒤에, 뒤에 리퍼.
아나요, 아나요. 아, 뒤지겠다.
아, 야, 리퍼 뒤에, 리퍼 방 안에, 리퍼 오른쪽 방 안에, 리퍼 오른쪽 방 안에.
확인, 확인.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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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
아우저들.
짤짤짤. 나 줘볼래? 아, 제발. 밀지 말라고, 개새끼야. 혼날라고. 미안, 잘못했어, 내가. 포인트, 포인트, 윈스턴.
저 여기 힐 됨?
윈스턴 헬멧. 짤짤짤.
나이스.
나이스. 와, 나 이만 딜러, 이만 딜러였어, 벌써.
아나요, 잘하더라. 나누가.
이거 공격이 야타해도 돼, 근데. 메르시 해도 되고, 아. 메르시 해도 돼, 메르시. 편한 거 해. 나이스, 이도.
나이스 론도.
너 호텔빵 먹어줄래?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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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라인필.
다이베, 다이베.
거점, 거점, 거점. 앞에 올 거야, 이제. 여기 올 거야. 나이스.
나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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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우리 거점 밟고 앞으로 나와볼래?
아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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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형,
우리 거점 밟고 앞으로.
어, 쏘리, 쏘리.
아나형.
오케이.
못 박는다.
아, 힐 밴이다.
다이베 우리 다이베.
선영 나 못 가져. 나 힐 밴이야.
우리가 거점 밟아줘.
브리형 거점 밟아줘. 라는데?
야, 나 쿠키 하나, 나 쿠키 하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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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힐 밴.
어, 괜찮구나.
다이베 다이베.
겐지 지금 왔어. 겐지 지금 왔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라인
줘볼래 줘볼래 줘볼래?
힐 밴, 힐 밴, 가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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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싸가지 없는 새끼야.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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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
네, 볼게요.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호그 개새끼.
앞에.
멕시코.
뭐야 이렇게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케어 가능.
네, 그래 그래.
아, 제발 살려주세요.
어, 라인 혼자다, 라인 혼자.
뒤에 뒤에. 어, 씨. 아, 재미없어.
벌써 끝났어? 아쉬운데?
뽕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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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을 못, 재미를 못 봤는데? 아, 싸가지 없는 호그.
나이스.
아비.
오.
아, 호그 씨. 열불 나네.
최고의 플레이. 동시
나이다.